비 오는 날, 비 오는 날, 너 생각나, 또 너 생각나. 뚜벅뚜벅 물 튀는 횡단보도, 우산도 안 펴고 괜히 옅은 축지 내어놓고, 버스 올 때마다 혹시 하고 목만 빼고, 젖은 신발끈 자꾸만 느슨해져. 오늘도 못다한 말 귀 속에 맴돌다가 빗방울 사이로 흩어져. 잠깐 나 진짜 용기 냈는데, 보고 싶어서 버스 정류장까지 나 혼자 왔다가 다시 돌아가. 빗길을 걷는 이 길 위에 너라는 온기 번져와 쓸쓸히 젖은 내 어깨 위로 살짝 내려앉는 한 줄기 사랑. 텅 빈 의자 번호표만 또렷한 정류장. 음, 버스 두 대, 세 대 널 태우지 않은 채 지나가. 휴대폰 시계만 습한 손바닥에 번져가고, 음, 딱 한 글자 보낼 용기가 안 나서 발길을 돌리던 때 뒷모습 흔들리는데 주머니 속 진도 하나 잠깐 숨 멈.